여보, 퇴근길에 딸기 좀 사다 주라. 내가 먹고 싶은 건 아니고 뱃속에 우리 튼튼이가 딸기 먹고 싶대요.
딸기? 알겠어. 오늘 마트에 있는 딸기는 전부 다 내가 사가야지.
그렇게 많이는 필요 없고요. 세일하는 걸로 두 팩만 사와. 요즘 딸기값도 장난 아니더라.
두 팩으로 되겠어? 당신 요즘 한 번에 3인분은 먹잖아. 아니, 뱃속에 아이는 하나가 있는데 어째 먹는 건 3배로 늘어났는지 몰라.
뭐야, 그래서 내가 먹는 게 아까워? 우리 아이 튼튼하게 하려고 먹는 거잖아.
누가 아깝대? 나는 우리 마누라 밥 먹는 모습만 보면 행복해. 딸기 말고 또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내가 퇴근길에 다 사갈게.
그럼 올 때 닭강정도 부탁해. 지하철역 근처에 우리 자주 가는 닭강정집 알지?
거기 닭강정은 매운맛이 제일 괜찮던데. 달달한 맛이랑 매운맛이랑 반반 섞어서 사갈게. 당신 닭강정에는 맥주 마셔야 하는 사람인데 못 마셔서 어떡하지? 원래 우리 집 맥주 킬러잖아.
아, 진짜 맥주 딱 한 모금만 마셨으면 소원이 없겠다. 아무리 우리 튼튼이를 위해서라곤 하지만 맥주 못 마시는 게 가장 힘들어.
이제 거의 다 왔잖아. 조금만 더 참아. 다음 달에 아이 낳고 나면 당신 원하는 맥주 실컷 마시게 해줄게.
진짜지? 아주 그냥 편의점에 있는 맥주 내가 다 마실 거야. 아, 맥주 이야기하니까 더 못 참겠네. 이따 올 때 무알콜이라도 하나 사오면 안 돼? 아니다, 그냥 참아야지.
왜? 무알콜은 괜찮잖아.
아니야, 괜히 그거 마시면 맥주 더 마시고 싶어져. 오빠만 사와서 마셔. 대신 남기지 말고 다 마셔야 돼.
내가 당신도 못 먹는데 어떻게 술을 마시냐?
괜찮다니까. 내가 못 먹으니까 당신 마시는 거라도 볼래? 대신 남기면 안 돼. 냉장고에 있으면 자꾸 생각난단 말이야.
알겠어. 그럼 딱 한 캔만 사갈게. 이따 봐.
응, 조심해서 와. 저는 결혼한 지 3년이 되었고 결혼 전부터 남편은 아이를 정말 간절하게 원했어요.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자기를 쏙 빼닮은 아들을 갖길 원했습니다. 저는 신혼생활을 1년은 하고 싶어서 임신을 뒤로 미뤘었는데 신혼생활 끝나고 아이를 가지려고 하니까 바로 생기지도 않았어요. 이래저래 서로 노력하는 힘든 시간이 지나고 어렵사리 아이가 생겼을 때 저보다 남편이 훨씬 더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뱃속의 아이가 아들이라는 걸 알게 되고 나서는 남편이 정말 하늘을 날아갈 듯이 기뻐했습니다. 아이 태명인 튼튼이도 남편이 지은 거예요. 그리고 저는 얼마 전에 아이를 낳게 되었고 바로 산후조리원으로 들어갔어요. 여보, 오늘 퇴근하고 들를 거야? 우리 서준이 보러 와야지.
응, 가긴 가야지. 근데 오늘은 좀 피곤해서 내일 갈게.
당신 어제도 안 왔는데 오늘도 안 와? 나 하루 종일 심심한데 와서 얼굴이라도 좀 보고 가지.
미안해. 요즘 일이 너무 바빠서 피곤하네. 내가 내일은 꼭 갈게.
우리 서준이 태어난 지 며칠이나 됐다고.
당신 너무 무관심한 거 아니야? 아이 태어나기 전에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아빠가 되어줄 것처럼 해놓고선 벌써 마음이 변하면 어떡해?
아, 그게 말이지. 나도 좀 이상하다 싶어. 우리 아이가 태어나기만 하면 세상에서 가장 예쁠 줄 알았거든. 근데 원래 갓 태어난 아이는 좀 안 예쁜가? 당신도 그래?
그게 뭔 소리야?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모르겠네. 당신은 이제 아빠가 되었는데 그게 할 소리라고 생각해?
아니, 내 말을 좀 들어봐. 나는 아이가 태어나면 나랑 똑 닮을 줄 알았거든. 딸도 아니고 아들이잖아. 근데 보면 볼수록 나랑 닮은 구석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서 그렇지.
이제 태어났는데 닮았는지 안 닮았는지 어떻게 알아? 아직 이목구비가 제대로 잡히지도 않았어. 그리고 몇 번이나 봤다고 벌써 그런 소리야.
TV에서 보면 처음에 태어나자마자 딱 보고 얘가 내 아들이구나, 내 핏줄을 이어받은 내 자식이구나, 이런 생각이 든다고 하잖아.
근데 우리 서준이가 지금 당신을 안 닮았다고 생각하는 거야.
조금 안 닮을 수도 있지. 나보다 당신을 더 닮을 수도 있지. 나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어. 근데 이상하게도 보면 볼수록 나랑 닮은 구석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
대체 뭔 소리를 하고 싶은 거야? 당신 이상한 생각하고 있는 것 아니지?
나만 그런 게 아니라니까? 우리 엄마도 서준이 보더니 그러더라. 아무리 봐도 우리 집안 핏줄 아닌 것 같다고.
와, 진짜 어이없네. 어머님은 지금 며느리가 10달 배 아파서 낳은 자식한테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당신 자신 있어? 당신이나 어머님이 한 말에 책임질 자신 있냐고.
아니, 무슨 책임까지 져? 그냥 솔직히 그렇다는 거지.
지금 우리 아들이 당신 친자식이 맞는지 의심하는 거잖아. 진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온다. 내가 이 꼴 보려고 너랑 결혼했나 싶어 한숨만 나와. 애 낳고 며칠이나 지났다고 이런 모욕을 당해야 해.
그냥 해본 소리야. 그리고 확실하게 해서 나쁠 거 없잖아. 엄마도 잘 모르겠다고 하니까 이번 기회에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지 않을까?
기어코 그 말을 입에서 꺼내는구나. 그래, 한번 해보자. 검사해봐. 대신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날 의심했으니까 검사하는 대신에 당신 친자식으로 밝혀지면 이혼 서류에 도장 찍을 각오해.
검사를 해서 내 아이가 맞으면 서로 좋은 거지. 그냥 확인을 하자는 건데 왜 그렇게 신경질적으로 나와?
지금 내가 신경질을 안 부리게 생겼어? 나보고 바람 피워서 남의 자식 낳았냐고 의심하는 거잖아.
의심하는 게 아니고 단순히 확인을 해보자는 거야. 누가 봐도 나를 안 닮았으니까 그렇지. 덕분에 오해가 풀리면 당신도 좋은 거잖아.
그거야 당신 생각이고. 친정 부모님한테 이 모습을 보더라도 똑같이 말씀하실까? 딸 자식이 애 낳고 산후조리원에 들어앉아 있는데 남편이랑 시댁에서 유전자 검사하겠다고 하는 이 상황이?
장모님이랑 장인어른한테는 굳이 이야기할 필요 없잖아. 우리끼리 조용히 알고 넘어가면 그만이지. 괜히 걱정하시고 괜히 기분만 나쁘시겠지.
그러니까 기분 나쁠 거 잘 알면서 왜 그래? 그래, 검사하자고. 나도 이런 오해받고는 더 이상 못 살겠다. 검사해서 당신 자식이 아니면 내가 이혼하고 집을 나갈게. 대신에 당신 자식이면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하긴 뭘 어떻게 해? 그냥 오해가 다 풀리고 잘 지내면 그만이지.
나는 결혼 생활까지 걸었는데 당신은 아무것도 안 걸어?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나 그냥 집에 안 들어갈래. 조리원 기간 끝나면 서준이랑 같이 우리 엄마 집에서 지낼 거야.
뭔 소리야. 일단 집으로 와야지.
너는 부모 자격도 없어. 내가 사람을 정말 잘못 봤네. 당신이나 당신 부모들이나 앞으로 서준이 볼 생각도 하지 마.
여보, 그냥 해본 말이야. 설마 내가 진짜로 검사하겠어?
검사하라고. 뭐가 필요한지 말만 해. 당신이 알아서 신청하고 얼마든지 검사 맘대로 해봐. 그 대신 앞으로 우리 서준이 얼굴은 못 보는 거야. 알겠지? 남편은 기어코 아이 유전자 검사를 신청했습니다. 자기 말로는 본인은 이제 그렇게 생각을 안 한다는데 시부모들이 하도 의심을 해서 어쩔 수 없다 하더라고요. 저는 맘대로 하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조리원에서 나왔고 아이와 함께 친정에 들어가 있어요. 검사 결과는 당연히 남편과 유전자가 일치한다고 나왔죠. 저는 남편 만난 뒤로 하늘에 맹세코 부정한 짓을 한 번도 저질러 본 적이 없습니다. 친정 부모님도 그 사실을 알고 뭐 그딴 집안이 다 있냐며 당장 이혼하라고 하셨어요. 남편은 검사 결과를 들은 이후로 매일 친정집에 찾아와서 무릎 꿇고 싹싹 빕니다. 자기가 잘못했다고 제발 저랑 우리 아들 보고 집으로 돌아오라고 하면서요. 시댁에서도 아버님 어머님이 매일 전화해서 잘못했다고 하시네요. 아이가 너무 아빠를 안 닮아서 혹시나 하는 마음이었다면서요. 한때는 진짜 이혼을 할까 생각도 했었지만 아이가 불쌍해서 일단 한 번은 용서해줄 생각이에요. 대신 시부모는 앞으로 제 허락 없이 우리 아들한테 접근 금지고 남편도 앞으로는 제가 하는 말에 토달지 말고 쥐죽은 듯이 죄인처럼 살라고 했습니다. 정말 속 터지는 일이지만 어쩌겠어요? 시부모는 앞으로 철저히 개무시하고 남편은 오직 아이만을 위해 살게 하려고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